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특이한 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BMW 750Li 차량입니다. 2011년식입니다. 2011년 8월식인데 연식 대비 상태가 좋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이 전라북도 완주군에 타고 다녔는데 이번에 벤츠로 바꾸면서 이 차량을 저한테 판매한 차량인데 너무 아까워서 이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는 상태가 키로수도 괜찮고 외관도 괜찮고 관리를 상당히 잘했습니다. 이것저것 상당히 꼼꼼한 친구라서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정말 옛날에는 최고의 차량이었는데 지금이야 지금 오래돼가지고 그러지만 그래도 지금 타고 다니는 데는 큰 이상 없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소개를 하나씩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하체 테스트 하고요. 그 다음에 하체 영상 그리고 외관하고 전부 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뭐 금액적으로나 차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구매하시고 후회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차의 또 장점은 구매하신 다음에 성능보험으로 해가지고 다 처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왜냐면 수리하려면 비싸니까, 비싼데 성능보험은 다 해주니까 사가신 분 입장에서는 다 처리를 웬만하면 받을 수가 있죠. 그게 또 장점입니다. 잠시만요. 3산후에 2 2육 BMW 750 Li 차량입니다. 차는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카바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사실은. 근데 이런 부식 여부 좀 확인하고 이런 안쪽 보면 대충 알죠. 자, 이런데 보시면 그렇죠. 깨끗하게 손을 좀 봤다고 하는데 아마 누유는 미세 누유 같은 것은 좀 있을 건데, 누유는 어차피 나중에 성능보험 되고 하니까 지금 상태는 큰 누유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자, 성능 받고 나왔습니다. 자, 2011년식입니다. 2011년 8월식이죠. 앞에 휀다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된 게 있는데 한 반바 포함해가지고 한 5, 600 되는 것 같은데, 예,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된 걸로 나오네요. 그리고 누유는 아까 보신 것처럼 없습니다. 이렇게 누유가 없으면 나중에 이 성능보험을 해가지고 뭐 엔진 미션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이 성능보험이 비쌉니다. 얘는 비싸긴 한데 나중에 가져가신 다음에 뭐 한 15일이든 20일이든 타다가 진단 받아가지고 이상 있는 부분은 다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자, 주행거리 잠깐만요. 16만 5천이죠. 16만 5천을 주행했는데 이게 11년식이니까 거의 뭐 12년 됐는데 12년 동안 16만 킬로면은 많이 뛴 차가 아닙니다. 그리고 실내도 깨끗한 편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 차가 진짜로 비싼 차도 아니고 그 다음에 연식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하지만 뭐 금액적으로나 차 상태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이야 이렇게 구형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최고의 모델이었습니다. <laughs> 지금 보세요. 뭐 7시리즈 나오는 거, 사실은 그때는 이 7시리즈가 최고의 최상위 모델이었어요. 더군다나 이게 지금 750Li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십니다. 또 그때 감성이 있으니까. 자, 하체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하체 테스트 해봤는데 제가 잡소리는 크게 안 납니다. 하체도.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전 차주인이 또 이것저것 손을 보고 탔으니까 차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덥네요, 상당히. 자, 여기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나무 나무 밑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저 대시보드 나쁘지 않죠. 그리고 HUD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짱구가 좀 뛰어다니네요. <laughs> 다음 필라, 그리고 선루프. 자, 이것도 자동으로 다 되고 있죠. 이쪽 필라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선루프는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선루프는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선루프가 2연식 되면은 고장이 잘 나는데 얘는 지금 괜찮은 것 같네, 보니까. 선루프 보면 대부분 선루프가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잘 됩니다. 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위에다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차선 이탈까지 다 들어가 있죠. 얘는 지금 그 당시에는 최고의 그래도 옵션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자, 차선 이탈 그리고 추돌 방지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HUD 들어가 있고요. 자, 그래서 상당히 그 당시 옵션은 좋은 편이죠. 그다음 메모리 시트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죠. 그리고 높낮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고무가 조금 낡았네. 이건 좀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네, 이것은. 그 다음에 자, 압축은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는 이 정도면 깨끗한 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많이 더럽지 않고 깨끗한 편이에요. 여기는 살짝 묻어있는데 이건 제가 해놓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기아에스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토 파킹 들어가 있죠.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키는 근데 아쉽게도 키는 하나밖에 못 받았어요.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키가 많이 분실되네, 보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실내를 좀 보여드리고 외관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앞 타이어는 뭐 한 40, 50%. 앞 타이어는 중고로 좀 교환해 놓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개 교환해 놓겠습니다. 라이트가 이쪽은 그러니까 이게 휀다 교환하면서 이 라이트가 같이 교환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깨끗한데 얘는 좀 지저분하잖아요. 얘는 제가 재생을 시켜 놓을게요. 그래서 쟤는 제가 복원시키면 깨끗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외관도 깨끗합니다. 외관 겉에도 마찬가지고 앞에도 깨끗한 편이고, 그 다음에 본네트도 크게 돈바가 없는 것 같고 깨끗해요. 이 정도면은 상당히 그렇죠. 휀다, 문자. 그래서 덴트할 것도 거의 안 보여요. 그리고 뒤에 문 열겠다. 자, 뒷자리도 보신 것처럼 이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 상당히 넓직합니다. 진짜로. 와, 왜 이렇게 넓나? 아, 앞에 공간이 long body라서 역시 LD라서 틀립니다. 이게 상당히 넓어가지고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장도 깨끗하고, 자, 이런 식으로 다 전동도 되고 있죠. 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죠. 연식에 비해서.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laughs> 뒷자리 메모리까지 들어가 있어요. 뒷타이어는 좋아요. 보면은 뒷타이어는 한 70% 남아있네요. 그 다음에 트렁크는 자동으로 되어 있죠. 이건 정리함인데 이건 제가 버릴게요. 이거 별로 다 찢어져 가지고 못 쓸 것 같네. 이건 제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보시면 스페어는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리고 조수석 마찬가지로 타이어 좋고요. 휠기스는 조금씩 있어요. 그건 감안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도색할 데도 없어요. 보면은 도색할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시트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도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제가 뭐 제네시스 에쿠스 시트에 비하면은 진짜 굉장히 꺼지지도 않고 좋습니다. 컨디션은. 물론 운전석은 좀 꺼짐이 있긴 한데 조수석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옆면, 그 다음에 다시방 다 깨끗하죠. 네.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압축 잘 되죠? 압축 잘 되고. 그래서 앞 타이어만 교환하고 라이트 저거 하고 해서 제가 상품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차량을 제가 이게 인터넷 시세 보면은 뭐 1100, 1200 나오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만한 가치 없는 것 같고 890만원에, 890만원에 이 차량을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 8월식 BMW 750Li 차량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타고 다니기 편리하고 장거리 운행에도 편한 차, 이 차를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수 있다. 근데 얘는 이것 때문에 도색할 수 없으니까 얘는 그냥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이 정도 중고 연식에 이 정도 상태면 그 깨끗한 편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계시는데 이런 것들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저까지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거 짜장 개수는 날아가는 거고. 그래서 광택 내고 그 다음에 실내 한번 깨끗하게 제가 해서 제가 상품화 시키겠습니다. 이 차량은 890만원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 서둘러서 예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뭐 행사했나 보네 여기서. 자, 오늘도 전화 되시고요. 항상 좋은 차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엔 최고의 차였는데 진짜.